보이십니까? 아, 예. 이 새들이, 아, 다 새요, 다. 예. 온 세상 만사 그냥 다 개새, 새. 야, 새 안녕! 자, 1월 6일 목요일 아침. 잠깐만 천천히 가. 맞나요? 목요일인가요? 네, 맞습니다. 1월 6일 목요일 아침 <clears throat> 세 번째 테이크고요. 네. 세 번째 테이크는 산책 테이크입니다. 자, 우리 철새들이 또 자리를 잡고 먹이를 캐는 건지 물을 먹는 건지 말이죠. 우리 마음에는 역시 또 황구지천의 어느, 예. 야, 풀떼기 풀 꼈다. 야, 마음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에이, 빠졌어? 새들 막 인사하고 말이죠. 이게 다 서식지의 영역도 있나 봅니다. 쟤는 배회하다가 이제 여기 무류 이렇게 개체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, 이 안으로는 더 이상 들어오진 않나 봐요. 이게 다 자기 영역이 있는 거지 뭐. 그건 나도 모르겠고 이렇습니다. 자, 철새 도래지. 여기 출입을 자제하려는데 AI 예방? 아침, 겨울에 아침에 나오기가 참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방구석에서 좀 한 5분 10분이라도 더 있다가 나가고 싶은 게 마음인데, 그걸 좀 한꺼풀 벗겨내고 조금만 떨쳐내시면 하루가 일과가 달라집니다. 술 좋아하십니까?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환장하는데, 뭐 음주가무 또 이제 어떤 여성분과의 술자리에는 뭐 영혼을 탈탈 털었던 기억이 나고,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가지고 말이죠. 예. 집에 있는 이제 숟가락도 팔아 먹을 정도로 이제 그러고 정신없이 다닐 때가 있었죠. 그렇게 이제 음주가무랄지 어떤 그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즐기면 좋은데, 이게 도를 넘어가면 이제 그게 되려 더 독이 돼서 이제 몸에 축적이 됩니다. 실제 이제 간이고 위고 이제 다 베리는 게 술, 담배 아니겠습니까? 폐고 뭐고. 또 이제 뭐 꼰대같이 이제 또 야부리를 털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. 그러니까 아침 산책은 참 굉장히 몸의 어떤 그 예열이라고 하죠. 차량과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차량 엔진 시동 걸고 겨울에 이제 엔진 망가지는 것처럼 이제 서서히 데미지를 입는 거죠. 이렇게 이제 약간 아침에 나와서 스팀 몸에 좀 이렇게 좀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좀 맑은, 그나마라도 맑은 공기 좀 마시면 하루가 굉장히 달라집니다. 그렇게 좀 조금씩 조금씩 하시다 보면 그렇다. 그러니까 술을 어떤 음주 가물할지 어떤 유흥에 좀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신 분들이 있다면 그거 하루가 저기 뭐야 하루빨리, 예, 전환하십시오. 그 에너지를 좀 긍정 에너지로 바꿔서 자제하고 해야 합니다. 예. 그러다 이제 한 방에 훅 간다는 얘기가 그런 겁니다. 예. 뭐 사람 운이 꼭 술, 담배를 많이 했다 그래서 뭐 운명을 달리하지는 않고, 그렇게 술, 담배를 하지 않음에도 이제 운명 달리하는 사람이 실제 있거든요. 단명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거는 어디까지나 뭐 하늘에 뜨겠지만 여러, 그럼에도 인간 스스로 본연의 어떤 그 가치를 찾아가고 바꿔야죠. 바꿀 수 있는 노력도 하지 않고 뭔가 이게 운이다 아니다로 나눈다는 거는 그 새끼는 진짜 그야말로 죽방 맞아야 됩니다. 예. 그 답이 없는 건데 요즘 애들 말 맞다나, 답을 찾아가야죠. 본인 스스로만이 그 미로의 답을 가지고 있고 <clears throat> 찾아갈 수 있다. 그 누구도 일깨워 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끊임없이 독대하시고 찾아가야죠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이가 좀 신나가지고, 헤이 뛰어 헤이. 자, 이렇게 이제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나도 이제 산책을 좀 즐기고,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. 마마.
<clears throat> 들어가지 마. 헤이!